내 몸을 지키는 안전교육, 내 몸을 지키는 안전교육, 내 몸을 지키는 안전교육 기억할 수 있어요. 예!
엄마, 아빠랑 함께하는 안전교육. 어린이 보호구역을 지켜주세요.
패티야, 유치원 다 왔네. 그 대문 앞이니까 얼른 내려.
엄마, 여기 안 돼요. 여기 우리 선생님이 빨간 선 있는 데는 내리면 안 된다 그랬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이라서.
엄마 바빠. 얼른 대문 앞이니까 얼른 내려. 얼른. 얼른 내려, 패티야.
안 되는데. 아, 어떡해. 아, 엄마 안녕.
어린이 보호구역에는 주정차 안 돼요.
패티야, 유치원에 도착했네. 오늘은 엄마가 패티 이야기를 듣고 어린이 보호구역에 차를 안 태웠어.
우와, 엄마 최고.
유치원에 가자.
신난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천천히, 더 천천히 30km 지켜주세요. 버스 불빛이 왜 깜빡거리는 걸까요? 우리가 내리고 있어요. 기다려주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의 작은 실천, 어린이들에게 본보기가 되어주세요.
이제부터 꼭꼭 실천해요.
보물 같은 아이들의 행복한 미소, 하하! 호호 웃을 수 있는 안전한 등하원길, 어린이 보호
구역이 보이면 일단 멈춤. 이것이 우리의
역할이자 의무입니다.
스쿨존 내 교통사고, 운전자, 보호자, 어린이 모두의 노력으로 줄일 수 있어요.
우리 시간이 없으니까 얼른 가자.
엄마, 횡단보도 저쪽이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시간 없어서 괜찮아. 이렇게 가면 돼. 얼른 가.
무단횡단은 무서워요.
그럼 우리 횡단보도를 이용해서 한번 건너가 볼까?
네, 엄마.
먼저 선다.
선다.
그리고 주위에 차가 오는지 살핀다.
살핀다.
그리고 차가 섰는지 확인한다.
확인한다.
그리고 손을 들고 건너한다.
손을 들고 건너한다.
악사 손해보험과
JJ튜브가 함께하는 횡단보도 안전하게 건너기.
교통안전교육. 여러분 안녕!
안녕.
제빠입니다.
서준이에요.
자, 서준아, 이거 봐봐. 짜잔!
우와, 제 선물이에요? 저랑 닮았는데요?
오늘은 이 블럭 모형을 가지고 안전하게 횡단보도 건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야. 서준이하고 서준이 친구들이 꼭 알아야 하는 거거든.
안전하게 횡단보도 건너기요? 왜요?
왜냐면은 서준이가 친구들과 학원 가거나 놀러 갈 때 길에서 많은 자동차들 봤지?
네.
그 자동차들이 빨라서 편리하기도 하지만 위험하기도 하거든. 그래서 서준이하고 서준이 친구들이 안전하게 횡단보도 건너는 방법을 꼭 배워야 해.
신호등이 있을 때 횡단보도 안전하게 건너기.
서준아, 신호등이 있는 횡단보도 많이 봤지?
네, 저기 학원 가는 길에 있어요. 저 매일 건너요.
그럼 우리 신호등이 있는 횡단보도 안전하게 건너는 방법 한번 알아볼까?
네.
서준이가 친구랑 놀이터를 가기로 했는데 친구가 이미 횡단보도 건너편에 서 있어. 그런데 신호등이 빨간불이야. 어떻게 해야 할까?
친구가 있어도 바로 건너고 싶지만 빨간불에 건너는 건 위험하니까 녹색불로 바뀔 때까지 기다리고 건너야 해요.
맞아. 그리고 횡단보도 보면은 노란 선이 보일 거야.
네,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노란 선 저 매일 봐요.
그럼 우리 저 노란 선 뒤에 서 있을까?
왜 노란 선 뒤에 서 있어야 해요?
왜냐하면은 운전하는 사람이 서준이를 잘 보게 하기 위해서야. 그리고 서준이가 갑자기 튀어나가면은 운전하는 사람이 깜짝 놀라거든? 그래서 노란 선 뒤에 서 있어야 돼. 자, 그러면은 우리 저 노란 선에서 뒤로 세 발짝 가볼까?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했어! 자, 그럼 여기 신호등이 녹색불로 바뀌었을 때 서준이는 어떻게 횡단보도를 건너야 할까?
모르겠어요. 어떻게 건너야 해요?
우선 멈춰서 자동차가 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지. 그 다음에는?
이렇게 손을 들고 건너야 해요.
맞아. 그렇게 손을 드는 거는 참 잘한 일이야. 근데 이렇게 손을 들기 전에 먼저 해야 할 게 있어.
뭔데요?
바로 고개를 왼쪽, 오른쪽, 왼쪽을 보는 거야.
왜 왼쪽, 오른쪽, 왼쪽 고개를 돌려야 해요?
왜냐하면은 차가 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야. 지금은 차가 보이지 않지만 저기 멀리에서 오는 자동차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그 자동차가 멈출 때까지는 시간이 걸려. 그래서 고개를 왼쪽, 오른쪽, 왼쪽을 보면서 차가 오는지 확인하는 거지.
아하! 왼쪽, 오른쪽, 왼쪽.
그 다음으로는 서준이가 말한 것처럼 손을 번쩍 들고 건너는데 횡단보도에 오른쪽으로 건너야 해.
오, 왜 횡단보도 오른쪽으로 건너야 해요?
왜냐하면은 자동차가 왼쪽에서부터 오기 때문에 운전자가 서준이를 멀리에서부터 보고 멈출 수 있기 때문이야. 그 다음 자동차가 멈췄는지 확인하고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고 건너야 해. 왜일까?
눈싸움.
아, 눈싸움이 아니고 지금 여기 자동차가 서준이를 보고 있는 것 같지만 자동차 안에 있는 사람과 눈을 맞추고 횡단보도를 건너겠다고 알려주는 거야. 횡단보도를 건너면서 자동차가 멈추는 것을 확인하고 안전하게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면서 건너야 해.
으악, 너무 복잡해요!
아이, 그러면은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
하나!
횡단보도에서는 우선 멈추고, 왼쪽, 오른쪽, 왼쪽을 살피고, 횡단보도 오른쪽에서 손을 들고,
멈추고! 둘! 살피고! 셋! 손을 들고! 넷!
자동차가 멈췄는지 확인하고,
확인하고! 다섯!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면서 안전하게 건너고.
건너고!
서준이도 이제 횡단보도를 어떻게 건너야 하는지 알겠지?
네!
그런데 서준아, 녹색불이 깜빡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때는 정속력으로 빨리 뛰어서 건너가야죠.
아니야. 횡단보도를 건너기 전에 녹색불이 깜빡일 때는 기다리는 게 좋아. 녹색불이 깜빡이는 건 횡단보도를 뛰어서 건너라는 게 아니야. 기다렸다가 다음 신호에 건너라는 뜻이지. 그런데 만약에 횡단보도를 건너는 도중에 녹색불이 깜빡일 때는 조금 빨리 걷는 게 좋겠지?
아하, 횡단보도를 건너기 전에 녹색불이 깜빡거리면 기다리라는 말이네요.
맞아, 맞아.
신호등이 없을 때 횡단보도 안전하게 건너기. 아빠, 근데 여기는 신호등이 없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횡단보도를 건너야 하죠?
신호등이 없을 때는 길을 건널 때 더욱 조심해야 돼. 그때는 이렇게 어른과 함께 건너면 돼. 운전하는 사람이 키가 큰 어른을 보고 차를 멈출 수가 있거든.
근데 학교 끝나고 집에 갈 때나 친구들이랑 놀 때는 이런 횡단보도에 어른이 없는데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죠? 어른이 올 때까지 계속 기다려야 해요?
신호등이 없어도 아까 배운 대로 길을 건너면 돼. 대신에 자동차가 오는지, 자동차가 온다면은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췄는지 확실히 확인하고 건너면 돼. 알겠지?
네, 맞아요. 이번엔 제가 해볼게요. 하나, 횡단보도에서는 우선 멈추고, 둘, 왼쪽, 오른쪽, 왼쪽을 살피고, 셋, 횡단보도 오른쪽에서 손을 들고, 넷, 자동차가 멈췄는지 확인하고, 다섯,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면서 안전하게 건너고,
오, 서준이 대단한데? 그러면 신호등이 없을 땐?
어른들과 함께 건너고, 더 조심하고.
어른들이 없을 때! 우와! 그리고 운전하는 엄마 아빠들도 횡단보도가 보인다면은 주변에 아이들이 없는지 확인하고 속도를 줄여 천천히 운전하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그럼 안전하게 횡단보도 건너는 법 배웠으니까 친구들하고 인사할까?
네!
여러분, 우리 모두 횡단보도 건널 때 안전하게 건너기로 약속해요. 그럼 안녕!
안녕!